한국의 KSS-III가 나토 기준 실사에서 유럽 최첨단 기술을 초토화시키는 사상 초유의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수중 28일 연속 잠항, AI 기반 자동화 시스템, 완벽한 생존 환경. 그동안 한국을 조롱하던 유럽과 북미 군사 엘리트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금부터 세계 군사 전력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든 그 실사 기록을 공개합니다.
저는 샬롯 로드, 캐나다 해군 최초의 여성 잠수함 중령입니다. 겉보기엔 화려한 타이틀을 갖고 있었지만 실상은 그렇지 못했어요. 동료들은 회의에서 제 발언 차례가 오면 시계를 보거나 서류를 뒤적이며 딴청을 피우곤 했죠. 그들에게 저는 정치적 과시를 위해 자리에 앉혀둔 인형일 뿐이었습니다. 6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CPSP 사업이 발표되고 제가 기술평가단에 선발되었을 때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어요. 회의 때마다 독일과 프랑스의 기술력을 찬양하는 목소리만 가득했고 제가 다른 가능성을 제시하려 하면 누군가가 헛기침으로 제 말을 끊어버렸습니다. 샬롯 중령, 실상을 너무 모르는 거 아닌가? 아직 잘 모르면 조용히 듣기만 하는 게 어때? 한 번은 어떤 고위 장교가 대놓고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방 안에서 제 목소리는 영원히 메아리조차 되지 못할 거라는 걸 말이죠. 한국 잠수함이 후보에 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회의실은 한국을 조롱하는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 거기는 K-팝이나 유명한 나라 아니야? 춤이나 추는 나라가 무슨 잠수함을 만든다는 거지. 한국이 자동차는 좀 만든다고 들었지만 자동차랑 잠수함이 같은 줄 아나? 차라리 물에서 다니는 자동차나 만들라지. 저 역시 처음엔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퇴근 후 집에서 혼자 KSS-3 관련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을 때 제 눈앞에 펼쳐진 숫자들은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수중 28일 연속 잠항이라니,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 AIP 시스템과 SLBM 발사 능력, 그리고 놀라울 정도의 자동화 수준까지. 정말 이게 사실이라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혁명적인 전략 체계처럼 보였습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자료들을 밤새도록 찾아보면서 우리 캐나다가 놓치고 있는 게 있다는 걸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진실을 혼자라도 밝혀내겠다고 말이죠. 며칠 동안 저는 몰래 실사 제안서를 작성했습니다. 점심시간마다 화장실에 숨어서 한국 기술 자료를 검토했고, 퇴근 후에는 카페에 앉아 비교 분석표를 만들었죠. 제가 발견한 사실들은 놀라웠습니다. 한국의 KSS-3는 단순히 스펙만 좋은 게 아니었어요. 근본적으로 다른 철학으로 설계된 잠수함이었습니다. 100% 자국 기술로 만들어졌다는 점도 인상적이었지만 더 놀라운 건 승조원들의 생존과 임무 수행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 철학이었죠. 제안서를 완성한 날, 저는 망설임 끝에 극비 봉투에 넣어 국방부 장관실로 직접 전달했습니다. 그 봉투를 내려놓는 순간 제 심장은 터질 듯이 뛰고 있었죠. 이게 제 경력의 끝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저는 멈출 수 없었어요. 진실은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일주일 후 제 행동이 상부에 알려졌습니다. 직속 상관은 저를 사무실로 불러 문을 쾅 닫고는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요. 이런 식으로 정식 절차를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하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군. 이건 명백한 직권남용이야. 아니, 그걸 떠나서 외부 세력과의 부적절한 접촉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 마지막 경고야. 앞으로 조심하라고. 저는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심장이 뛰는 걸 느꼈지만 고개는 꼿꼿이 들고 있었어요. 돌아오는 길에 차를 세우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하지만 눈물을 닦고 나서 거울을 보니 제 눈빛은 오히려 강한 의지로 반짝이고 있었어요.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다짐했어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또 뻔한 선택을 하게 될 거라고. 누군가는 진실을 위해 싸워야 한다고요. 그리고 다음날 평소보다 일찍 출근해서 KSS-3 기술 제원서를 다시 한번 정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나토 기준과 대조하며 KSS-3의 성능을 하나하나 검증해 나갔습니다. 수중 28일 잠항 능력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어요. 이는 북극 작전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전략적 게임 체인저였죠. 연료전지 기반 AIP 시스템의 효율성은 기존 스털링 엔진 방식을 압도했고 400m 작전 수심은 우리가 요구한 스펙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SLBM 탑재 능력까지 갖춘 재래식 잠수함이라니, 이건 정말 혁명적인 발상이더군요. 제가 이 자료들을 정리하고 있을 때 동료인 마크가 제 어깨 너머로 서류를 훑어보더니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묵묵히 분석을 계속하면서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죠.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를 내다본 전략 자산이야. 그리고 저는 용기를 내어 국방장관에게 직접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장관님, 바쁘시겠지만 제가 첨부한 자료들을 한 번만 검토해 주십시오. 단 하루라도 좋으니 실사 기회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캐나다 해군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일이에요. 우리의 편견으로 최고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부디 한 번만 저희 제안서를 검토해 주십시오. 보내기 버튼을 누르고 나서 저는 후회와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3일 후 국방장관으로부터 답장이 왔습니다. 제목만 봐도 가슴이 철렁했죠. 하지만 내용을 읽어보니 기술검증 동행허가 메일이었습니다. 단, 조건이 있었어요. 실사가 실패하면 제 커리어는 그것으로 끝이라는 거였습니다. 저는 이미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망설임 없이 서명을 했죠. 그 종이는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고, 저는 그날 바로 부산으로 가기 위한 비행기 표를 예약했습니다. 부산은 제 예상과는 달리 깨끗하고 현대적인 도시였습니다. 저를 맞이한 김진우 소령은 단정한 제복 차림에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그의 영어는 유창했고 온화한 표정에서는 자신감이 느껴졌죠. 첫날 저녁 한국 기술진들과의 브리핑에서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100% 국내 개발, 28일 연속 잠항, 48명만으로 운용 가능한 자동화 시스템까지 현장에서 직접 구체적인 보고를 들어보니 서류로 본 것보다 훨씬 더 훌륭했어요. 하지만 저는 제 커리어가 달린 상황인 만큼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는 없었죠. 그만큼 저에게는 절박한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때 김진우 소령이 제게 28일이라는 숫자의 진짜 의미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북극 지도를 펼쳐놓고 차분히 말했어요. 28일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북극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작전 시간입니다. 저는 그제야 이 숫자가 얼마나 전략적으로 계산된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북극의 빙하 밑을 은밀하게 이동하며 적 잠수함을 추적하고 필요시 대응하며 안전하게 귀환하기까지 필요한 시간이 바로 28일이었던 거죠. 7일이나 14일 잠항은 단순한 존재 과시에 불과하지만 28일은 진정한 억제력이 되거든요. 김소령은 시뮬레이션을 보여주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다양한 작전 시나리오에서 KSS-3가 어떻게 운용되는지, 왜 이런 설계가 필요했는지를 하나하나 짚어나갔어요. 저는 점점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드디어 KSS-3 도산안창호함에 탑승했습니다. 해치를 통과하는 순간부터 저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이곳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어떤 잠수함과도 달랐습니다. 통로는 넓었고 조명은 은은했으며 놀라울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그동안 익숙했던 디젤 잠수함 특유의 기계음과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더군요. 통제실에 들어섰을 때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적은 수의 운용 요원들이 모든 걸 통제하고 있었죠. 김소령이 설명을 시작했지만 이미 눈으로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잠수함이 아니라 하나의 스마트 시스템이었던 거죠. 제 손은 자연스럽게 태블릿을 꺼내 기록을 시작했고 머릿속에서는 이미 보고서 초안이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AIP 시스템이 작동을 시작했을 때 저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시동이 걸렸는지조차 알 수 없을 정도로 조용했죠. 기존 북미나 유럽 잠수함에서 들리던 그 특유의 웅웅거림이 전혀 없었습니다. 귀를 기울여도 들리는 건 에어컨 소리 정도뿐이었어요. 믿기지 않아서 저는 직접 AIP 구획으로 들어가 확인해보겠다고 요청했습니다. 안전 장비를 착용하고 들어간 그곳에서 저는 연료전지 스택이 무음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배터리가 조용히 숨 쉬는 것 같았죠. 계기판을 확인해보니 산소 농도는 21.2%, 이산화탄소는 0.3%로 완벽한 생존 환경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더욱 놀라게 되었습니다. 12시간, 18시간, 그리고 24시간이 지나도 시스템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죠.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승조원들의 상태였습니다. 24시간이 지났는데도 그들은 전혀 피로해 보이지 않았어요. 알고 보니 침실은 완벽한 방음 처리가 되어 있었고, 놀랍게도 개인 화장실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한 승조원이 웃으며 말했어요. 여기서는 바다 밑에 있다는 걸 잊을 때가 많아요. 제가 가장 놀란 건 주방 시설이었습니다. 신선한 음식을 조리할 수 있는 완벽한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고, 식사 공간도 지상의 레스토랑 못지않게 쾌적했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28일이라는 숫자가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면서도 임무를 완수하겠다는 철학의 구현이라는 것을요. 그날 밤, 저는 잠수함 안에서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평가단 회의에 실사 데이터를 제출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차가운 시선들을 느낄 수 있었죠. 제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자 한 동료가 대놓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일본도 캐나다가 원하는 조건을 충족 못 시키는데 한국이 해냈다는 게 말이 되나? 저는 담담하게 24시간 탑승 실사 데이터를 하나하나 제시했어요. 사진과 동영상, 그리고 각종 측정 데이터들이 화면에 띄워질 때마다 회의실의 공기는 점점 바뀌는 걸 느꼈습니다. 특히 국방장관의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하지만 예산처와 외교부 관계자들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죠. 그들은 신뢰 부족이라는 모호한 이유를 들며 반대 의견을 고수했습니다. 여전히 유럽의 잠수함과는 비교할 수 없다고 주장했어요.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무기입니까? 아니면 동맹입니까? 진짜로 우리 군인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최고의 장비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저 정치적 체면을 지키고 싶으신 겁니까? 일부 위원들이 저보고 감정적이라고 비난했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놓치려는 게 무엇인지, 편견 때문에 얼마나 큰 기회를 날려버리려는지 하나하나 짚어나갔죠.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긴 침묵이 흐른 후 국방장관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제게 추가 실사단 동행 권한을 부여한다고 말했어요. 저는 조용히 자리에 앉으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판이 바뀔 거라고, 진실은 결국 승리할 거라고 말이죠. 그날 밤, 저는 김진우 소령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김소령님, 우리는 곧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한국 방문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번엔 캐나다 해군 고위 관계자들이 대거 동행했죠. 그들의 표정은 여전히 의심으로 가득했지만 적어도 직접 확인해보겠다는 의지는 있어 보였습니다. 우리는 72시간 연속 무통신, 무보급 작전 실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나토 기준에서도 가장 까다로운 테스트 중 하나였죠. 첫 12시간 동안 KSS-3는 완벽했습니다. 그 깊은 바다 속 정적은 우리 모두를 압도했죠. 마치 바다가 아니라 우주 공간에 떠 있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비상 상황 시뮬레이션이 시작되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침수, 화재, 전력 손실 등 모든 위기 상황이 자동 대응 시스템으로 완벽하게 처리되었죠. 가장 놀라운 건 36시간이 지난 후에도 승조원들의 스트레스 지수가 지상 근무 수준을 유지했다는 점입니다. 72시간이 끝나는 순간 모든 참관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제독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이건 우리가 찾던 바로 그거야. 저는 그들의 표정에서 경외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도 이제야 제가 처음 느꼈던 그 충격을 경험하고 있는 거였죠. 그날 밤 부산의 한 레스토랑에서 국방장관이 제게 말했습니다. 샬롯 중령, 당신이 옳았어. 우리가 너무 오만하고 편협했는지 모르지. 그의 눈에서 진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모든 게 바뀔 거라는 걸, 캐나다 해군의 미래가 새롭게 쓰일 거라는 걸 말이죠. 김진우 소령은 소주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기술은 국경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게 만들죠. 우리는 이제 진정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이미 예정되어 있던 대로 같은 조건에서 독일과 프랑스 잠수함도 실사를 진행했습니다. 독일의 212A급은 처음엔 자신만만했죠. 하지만 스털링 엔진의 진동과 소음이 점점 커지더니 36시간 만에 배터리 부족으로 부상해야 했습니다. 그들의 기술진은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죠. 프랑스의 스코르펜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30시간을 넘기지 못하고 소프트웨어 오류로 작전을 포기해야 했죠. 그들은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캐나다 고위 실사단은 경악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믿었던 유럽 기술이 이 정도였다니. 다들 믿기 어려워했죠. 오직 한국의 KSS-3만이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했다는 사실이 명백해졌습니다. 저는 동료 장교들과 눈을 맞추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적 선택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이 선택이 앞으로 50년간 캐나다 해군의 운명을 결정할 거예요. 한 장교가 물었죠. 유럽도 안 되는 것을 한국이 할 수 있을까요? 정말 한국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신뢰해야 할 건 기술입니다. 그 기술은 이미 스스로를 증명했지 않습니까? 국방장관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미 기술이 답을 내렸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 일은 그 답을 받아들이는 것뿐이죠. 그 순간 저는 묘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랜 고민 끝에 드디어 정답을 찾은 것 같았어요. 이건 잠수함 기술이라기보다는 국방 철학이었습니다. 한국은 자국의 지정학적 위치와 안보 환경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만들어낸 것이었어요. 저는 김소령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혁신이 가능했냐고 말이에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우리의 기술을 과시하기 위해 만든 게 아니라 실전에서 사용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우리 군인과 가족들의 생명이 달린 문제였으니까요. 그 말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기술 뒤에 숨은 진정성. 그것이 바로 KSS-3의 진짜 힘이었던 거죠. 실사가 끝나고 캐나다로 돌아온 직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익명의 내부 고발이 들어온 거예요. 저를 겨냥한 내용이었습니다. 샬롯 리드 중령이 정식 절차를 무시하고 특정 해외 업체와 유착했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이었죠. 저는 즉시 징계위원회에 회부되었고 실사 보고서 제출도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심지어 국방장관마저도 정치적 부담 때문인지 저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는 비공식 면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안하게 됐네. 나도 자네가 옳다는 걸 알지만 이 사안은 너무 뜨거운 감자라 도울 수가 없겠어. 저는 절망했습니다. 진실이 정치와 권력 앞에서 이렇게 무력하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바로 그때 김진우 소령으로부터 메일이 왔습니다. 그는 한 가지 제안을 했어요. 한국 측에서 모든 실사 데이터와 영상 기록을 국제해군기술협의회에 제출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외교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완전히 합법적인 절차였죠. 저는 망설임 없이 동의했고 48시간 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제협의회의 공식 평가 보고서가 언론에 유출된 거죠. 보고서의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KSS-3가 테스트에 참여한 모든 잠수함 중 유일하게 나토 기준을 완벽히 충족했다는 거였죠. 언론은 이 소식을 대서특필했고 여론은 순식간에 뒤집혔습니다. 캐나다 국민들은 왜 최고의 잠수함을 두고 다른 선택을 하려 하는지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죠. 정치인들은 당황했고 국방부는 해명에 급급했습니다. 저는 그 혼란 속에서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진실은 결국 스스로 길을 찾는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한 순간이었죠. 며칠 후 상황은 극적으로 반전되었습니다. 캐나다 총리가 직접 나서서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정치가 아닌 생존을 선택해야 합니다. 캐나다 군인과 국민들의 안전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죠. 국방장관은 즉시 제 징계 명령을 철회했고 오히려 저를 공식 협상 대표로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캐나다 정부는 한국과 33조 원 규모의 12척 잠수함 도입 계약을 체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회견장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으로 돌아와 혼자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지난 몇 달간의 고통과 좌절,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진실의 승리에 대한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였어요. 이 모든 것은 제 힘으로 이룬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기술자들이 밤낮 없이 흘린 땀과 노력, 그들의 진정성과 전문성이 만들어낸 결과였죠. 저는 단지 그 진실을 전달하는 메신저였을 뿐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김진우 소령에게 감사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는 짧게 답장했어요. 기술은 국경을 넘어 사람을 연결한다고. 우리는 이제 진정한 동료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저는 그 메일을 읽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미래를 기대하기 시작했죠. 1년 후, 저는 드디어 캐나다 해군 소속 KSS-3 첫 번째 함정에 탑승했습니다. 함명은 노바스코샤함으로 정해졌죠. 캐나다 해군 역사상 최초로 한국 기술을 기반으로 건조된 잠수함이었습니다. 진수식 날, 저는 함교에 서서 두 나라 국기가 나란히 펄럭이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이 벅차올랐죠. 첫 작전은 북극 해역 감시 임무였습니다. 러시아 잠수함의 침투 경로를 차단하는 중요한 작전이었죠. 함 내부에는 여전히 한국어 표기가 곳곳에 남아 있었고 한국 기술진 몇 명이 고문 자격으로 동승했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주었어요. AI 기반 자동 탐지 시스템이 적 잠수함의 움직임을 정확히 포착했고 우리는 그림자처럼 그들을 추적했습니다. 20일간의 작전 동안 KSS-3는 단 한 번의 문제도 없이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승조원들은 놀라워했죠. 이렇게 편안한 잠수함은 처음이라고, 마치 수중 호텔 같다고 말했습니다. 작전이 끝나고 부상했을 때 저는 함교에 올라 북극의 차가운 바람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펄럭이는 두 나라 국기를 향해 경례를 올렸죠. 그 순간 저는 진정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확신. 그리고 이 선택이 수많은 생명을 지킬 거라는 믿음이 가슴 깊이 자리 잡았죠. 한국 기술진 중 한 명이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중령님 덕분에 우리 기술이 세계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으며 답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들의 기술이 스스로를 증명했잖아요. 전역을 앞두고 저는 마지막 공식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펜을 들고 첫 문장을 쓰는 순간 지난 2년간의 여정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죠. 저는 이렇게 적기 시작했습니다. KSS-3는 단순한 잠수함이 아니라고. 이것은 하나의 철학이며 생존을 위한 언어라고 말이죠. 기술적 우수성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기술에 담긴 정신이라고 썼습니다. 한국은 단지 무기를 만든 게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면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다고 기록했죠. 이 보고서는 캐나다 해군 아카이브에 영구 보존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후배들이 읽고 배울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기억할 수 있도록 말이죠. 보고서를 제출하던 날, 국방장관이 제게 말했습니다. 샤롯 중령, 당신은 캐나다 해군 역사에 굵은 한 획을 그었어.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두 나라의 기술과 신념, 그리고 누군가의 용기가 만든 선택이었죠. 진실은 늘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나갑니다. 이 여정이 가슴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